여러분들이 시트 보호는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퇴근이 빨라지는 엑셀 바쁜아빠티비의 바쁜아빠입니다. 오늘은 엑셀 시트 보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엑셀 시트 보호가 뭐 필요한 사람들은 많이 쓰겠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 잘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뭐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공유를 합니다. 자, 간단한 설명을 드릴게요. 엑셀 시트 보호 해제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시트 내 보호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아래에 보이시는 여러 가지 시트가 존재를 하고 있는데 시트 내, 요 지금 보여지는 요 시트 내에서 특정 행이라든가 특정 열이라든가 혹은 어떤 셀들에 대해서 사용에 대해서 제약을 해서 내가 원하지 않는 정, 내가 원하는 곳만 사용하게 하고 나머지들은 제약을 해서 그 내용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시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시트들에서 시트에 대해서 제약을 걸어서 이 시트를 숨기게 한 다음에 뭐 다른 사람들은 이 내용을 못 보게 제약을 걸어서 그 시트에 들어있는 뭐 민감한 정보라든가 그런 것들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그 시트 내 보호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트 내에 있는 행과 열과 특정 셀에 대한 제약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크게 생각하는 게 활용 목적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어떤 그 회사나 직장 아니면 어떤 단체에서 어떤 엑셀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공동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특정 내용은 보호를 하고 어떤 사람들한테 이거를 어디 어디 어디는 채워주세요 라고 했을 때 그 내용만 채우게 해주고 내가 작업해져 있는 다른 엑셀이나 다른 시트, 다른 항목들은 저장을 해서 더 이상 그 내용을 정리를 못하게 할 때, 뭐 수정을 못하게 할 때 주로 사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권한이 부여되지 않은 사람한테는 아예 조회도 안 되게 내용을 보호하는 그런 메뉴들입니다. 위치를 한번 볼까요? 메뉴는 검토 메뉴에서 시트 보호에 있습니다. 엑셀 보시면 잘 안 쓰는 메뉴일 수도 있는데 검토 메뉴가 있고요. 검토 메뉴 보면 오늘 하게 된 시트 보호하고 통합문서 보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제가 쓸 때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뭐 크게 두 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민감정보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거, 그리고 내가 만든 수식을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작업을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잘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바꾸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변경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거. 그래서 그 어떤 정보를 받은 후에 내가 또 후속 작업을 할 때 원활하게 하기 위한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한번 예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뭐 사용하는 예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간단하게 한번 사-, 작성을 해봤어요. 내용이 영업사원별, 뭐 위부터 쭉 홍길동부터 박나래까지 어떤 월별 실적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그 월별 실적은 월에 대한 썸이 일월부터 유월까지 합계가 쭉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가정된 상태에서 저는 요 노란색으로 빨간색 박스 안에 노란색에 있는 것만 사람들이 작성을 했으면 좋겠고, 나머지 이런 시트들이나 여기 있는 이 수식들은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메일이 됐던 어떤 상태로 공유를 하고 해당 월에 매출 실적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 거죠. 요청을 하고 나서 보면 사람들이 바꾸면 안 되니까 여기에서 시트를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첫 번째로 알아둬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엑셀은 이런 셀에 대해서 잠김이 기본값 설정으로 돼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셀 서식을 보면 셀 서식이 항상 이렇게 잠금 표시가 돼 있다는 거죠. 이것이 기본값, 디폴트 값으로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시트 보호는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순서를 보시면 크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원하는, 입력을 원하는 이 노란색 박스에 영역을 잠금을 해제하고 나머지는 시트 잠금 표시를 하게 되면 이 내용만 입력을 하게 돼 있어요. 제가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막 바꿀 수 있어요. 막 바꾸게 되면 여기 합계값이 막 바뀌겠죠? 그러면 이건 제가 원할 때 제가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어, 이월, 오월 달에 정보를 바꾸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사람들이 실수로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지금 시트 보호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단계밖에 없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노란색을 먼저 이렇게 원하는 쪽, 이게 컬럼이 될 수도 있고요, 열이 될 수도 있고, 이런 특정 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노란색을 일단 입력값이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셀 서식을 눌러도 되고요. 단축키로 컨트롤하고 숫자 일을 누르면 똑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이 나올 거고요. 여기서 보호라는 곳에 가서 잠금을 해제합니다. 저는 이미 <clears throat> 조금 전에 해제를 했기 때문에 해제를 했고요. 요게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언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항목들을 요 엑셀의 전체를 클릭하시고 시트 보호라는 요 메뉴에 요 항목을 클릭하게 됩니다. 클릭하면 뭐 요 내용은 제가 디테일한 것도 다음번에 한번 좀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뭐 시트 보호 요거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숫자를 뭐 원하시는 암호 번호를 누르십니다.
누르고 확인을 누르고 다시 한번 확인을 위해서 똑같이 하고 확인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눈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이제 시트 보호가 걸렸습니다. 어떻게 걸린지 확인하냐면요. 제가 지금 육십 여기 마우스가 클릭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저 어떤 키를 누르더라도 이렇게 시트가 보호되어 있습니다. 암호를 입력하십시오 라고 써 있죠. 그래서 어떤 칸을 누르더라도 이렇게 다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노란색 시트만 열어놨죠? 한번 넣어볼까요? 입력이 되죠. 이렇게 입력이 되면서 원하는 정보들을 해당 사람들한테 취합을 받아서 이렇게 할 수 있게. 그래서 여기 보여지는 이 정보들, 이 합계 정보들도 제가 바꾸고 싶어도 이렇게 시트 보호가 돼 있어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말씀드린 시트 보호예요. 요거에서 약간 업무에 확장을 해보면 요 내용조차도 보이지 않게 하고 싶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바로 두 번째 예제예요. 다른 것들은 다 똑같이 해놓고 여기만 살려두는 거예요. 여기만 살려둬서 담당자들한테 이걸 메일을 보내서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해서 담당자들은 이렇게 입력을 하겠죠. 입력을 하고 나면 저는 나머지 항목들은 바뀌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에 있는 항목들은 잠김을 열고 이렇게 셀 서식에서 얘를 눌러도 되고요. 컨트롤 일을 눌러서 잠금을 해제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항목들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시트 보호를 하겠죠. 원하는 비밀번호 입력하고요. 비밀번호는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잃어버리시면 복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것처럼 아까 이렇게 금액을 입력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어떤 걸 누르더라도 앞서 본 것처럼 이렇게 내용이 잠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는 것처럼 내용을 보여주고 싶을 경우에는 보여주고, 아니야, 난 내용도 보기 싫고 그냥 여기만 입력해 주면 좋겠어 라고 해서 이렇게 메일을 보낸 다음에 이게 다 취합이 되게 되면 다시 해제를 해서 아까 원래 입력을 했던 패스워드를 넣고 이렇게 다시 한번 숨기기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볼까요? 이렇게 하면 입력된 값들이 쭉 보여지겠죠. 이렇게. 그래서 나는 사람들한테 이 정보를 보여주지 않고 입력값만 받겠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 경우에 만약에 제가 숨기기 파일을 열고 싶다고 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숨기기 취소 버튼을 누르려고 하면 이렇게 비활성화돼서 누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트 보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트 보호의 암호가 해결되지 않는 한 누를 수 있는 메뉴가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보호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여기 같은 내용이겠죠? 뭐 인센티브의 U를 바꾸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여기도 보호를 하고요. 여기 안에 있는 이런 수식도 바뀌면 안 된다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 보호를 하고 여기만 입력할 수 있게 하면 동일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업무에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시트 내 보호입니다. 좀 내용이 길어졌는데 빠르게 또 하나 진행을 해볼게요. 통합문서 보호입니다. 두 번째는 통합문서인데요. 우리가 엑셀들을 이런 하나하나들을 문서라고 치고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통합문서라고 하는데, 이런 통합문서 자체에 대한 그 내용을 제약을 하기 위한 겁니다. 뭐 이것도 공동작업할 때가 가장 이제 큰, 크게 쓰는 내용이고요. 어떤 권한이 없는 사람이 제가 이런 숨겨진 시트의 내용을 볼 수 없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능들도 이 통합문서 보호라고 합니다. 메뉴 보시면 아까 검토 탭에 시트 보호가 있었고 통합문서 보호가 있죠. 이번엔 예를 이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뭐 제가 샘플 하나 드려, 만들어 봤습니다. 예를 들면 간단하게 제가 인쇄팀에 근무하는 사람인데요. 뭐 요즘은 웬만한 다, 다 시스템이 있어서 시스템을 출력을 하겠지만 뭐 그런 시스템이 없는 회사라든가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어떤 정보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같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재직증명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사람의 이름을 넣게 되면 여기 주민번호나 뭐 직위 이런 것들은 옆에 있는 요 사원 명부를 통해서 가져오게 제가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다가 홍길동 이렇게 치면 홍길동에 대한 정보로 정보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 엑셀 시트를 같이 주게 되면 여기에 있는 사원 명부와 이 사원 명부 내에 있는 개인정보가 보이겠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숨기기라고 했습니다. 근데 엑셀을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한번 열어봐서 숨기기 한 게 있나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취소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숨기기 취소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서 아 하면서 이 직원들이던 어떤 민감한 정보가 외부로 유출되거나 원하지 않는 정보가 유출될 수가 있겠죠. 이럴 경우 사용하는 게 앞서 말씀드린 통합문서 보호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거 vlookup을 걸었는데 여기 있는 정보를 제가 지워버리면 링크가 날아가기 때문에 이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없겠죠. 그래서 이 시트에 있는 정보는 살리고 싶고 또 남들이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숨기기를 겁니다. 숨기기를 걸어서 지금 보면 숨기기 취소가 보이죠? 활성화가 됐죠? 근데 여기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합문서 보호를 누릅니다. 얘는 시트를 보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뭐 어떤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고 다시 한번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오른쪽 마우스를 해볼까요? 앞서 본 것처럼 숨기기 취소할 수 있는 메뉴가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다른 사람들은 이 정보를 비밀번호를 알지 못하면 열 수 없게 만든 것들이 통합문서 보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면 원하는 정보로 바뀌죠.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시트를 보호하는 방법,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특정 시트에 대해서 개인정보가 있다, 아니면 단체로 어떤 엑셀 작업을 하는데 특정인이 이 작업을 바꾸지 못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앞서 말씀드렸던 시트 내 보호 그리고 통합문서 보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됐을 때 한번 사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